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테크메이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이하여 이십삼 년 저의 개인 연금 계좌 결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는 현재 연금저축펀드 IRP, DC형 퇴직연금 세 개의 계좌를 운용 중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을 돌이켜보면 썸네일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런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늘 그래왔듯이 이천이십삼 년에도 그냥 샀고 아무 생각 없이 샀고 내일도 살 거고 앞으로도 평생 이티에프를 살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시작은 돌이켜보면 정말 분위기가 암울했던 것 같습니다. 많은 증권사들이 이천이십삼 년은 상저하고로 전망을 했고 전문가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 이십삼 년에 이십 퍼센트 이상 혹은 오십 퍼센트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모두가 잘 아시는 대로 오히려 구월, 시월을 제외하면 계속해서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미국 지수 추종 이티에프를 개인연금에서 적립식으로 모아가는 사람이라면 이러한 부정적인 뉴스들을 보면서 굳이 공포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이천이십삼 년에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제가 투자 규모를 키우기 위해 퇴직연금을 디씨형으로 전환을 했지만 이천이십삼 년 초반 분위기에 바짝 쫄아서 대부분의 자금을 예금으로만 넣어둔 상태라 디씨형 계좌로 큰 재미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부터 투자를 해오던 연금저축 펀드와 아이알피는 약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누적 수익률이 플러스로 전환이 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에 큰 하락을 맞이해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던 연금저축펀드 계좌만 놓고 보면 이천이십이 년에 손실이 난 부분을 모두 메꿀 수 있었습니다. 차이나 전기차와 글로벌 리튬 두 종목이 이천이십삼 년에도 맹활약을 펼친 덕분에 더 큰 수익을 올릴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재작년에 손실을 만회하고 누적 수익률이 플러스로 전환된 것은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이렇게 저의 연금 계좌는 총 일 점 삼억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연간 기준으로 수익률은 십육 점 구 퍼센트이며 수익 금액은 약 천팔백만 원입니다. 디씨형 계좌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던 예금들은 다음 주부터 순차적으로 만기가 돌아오게 되므로 저는 이티에프에 투자할 수 있는 총알은 충분히 준비가 되었습니다. 시드 규모가 커지면서 더 수익률이 높은 테마형 이티에프를 찾기보다는 마음 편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지수 이티에프에 더 집중할 예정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한번 언급했던 대로 저는 S&P500, 나스닥, 미국배당 다우존스, 반도체 이티에프를 일정한 비중으로 조절 후 기계적으로 rebalancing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S&P 오백 삼십 퍼센트, 미국배당 다우존스 삼십 퍼센트, 나스닥 이십 퍼센트, 반도체 십 퍼센트, 기타 십 퍼센트로 비중을 맞췄고, 비중을 이렇게 조절한 이유는 이 포트의 연간 기대 수익률은 약 십오 퍼센트이며 최대 하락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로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겪었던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보다는 낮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공포가 찾아오더라도 버틸 수 있는 수준으로 조절을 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티에프를 그냥 살 예정이고 아무 생각 없이 살 예정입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전체 종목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투자 초반에 워낙에 다양한 종목들에 나눠서 투자하다 보니 종목 수가 좀 많은데 한번 샀던 종목들은 웬만해선 팔지 않기 때문에 종류가 많지만 앞으로도 계속 들고 갈 예정입니다. 현재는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에이스 미국 S&P 오백, 에이스 미국 나스닥 백, 에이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 코덱스 미국 반도체 엠브이 종목을 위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기계적인 rebalancing을 위해 기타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코덱스 미국 팡플러스를 매도해서 미국 배당 다우존스로 비중을 분산하고 있으며, 차이나 전기차나 글로벌 리튬이 반등하는 시기가 온다면 이들의 비중을 낮추고 다른 종목들의 비중을 키우면서 기계적으로 rebalancing도 해나갈 예정입니다. 저의 종목 비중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배당금에 초점을 둔 포트폴리오가 아니기 때문에 기존에는 배당금 수령 내역을 제대로 정리를 하지 않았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미국 배당 다우존스 종목에 투자를 시작하면서 배당금 수령 내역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에 개인 연금 계좌에서 총 칠십사만 원의 배당금을 수령했고 이는 이천이십이 년 대비 약 다섯 배 성장한 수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는 벌써 약 팔만 오천 원의 배당금을 받으면서 이천이십이 년에 절반을 달성했습니다. 일월만 비교를 해보면 칠십오만 원의 배당금을 받았던 이천이십삼 년은 일월에 이천오백 원의 배당금을 받았지만 같은 기간 올해 일월은 벌써 약 삼십 배가 넘게 성장한 배당금을 수령하게 되었습니다. 계좌별 배당금 수령 내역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연금저축펀드와 디씨 계좌가 비슷한 비중으로 배당금을 수령했습니다. 하지만 디씨 계좌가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ETF 투자에 투입이 될 예정이므로 디씨 계좌의 배당금은 훨씬 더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적어도 이천이십사 년은 이십삼 년에 받은 칠십오만 원 대비 최소 두 배 이상 상승한 배당금을 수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년간 저의 개인연금 투자 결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되니 어느덧 햇수로 연금 투자 오 년 차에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S&P 오백을 오 년 정도 보유하면 거의 잃지 않는 시기라고도 하는데요. 제가 지난주 연말에 티비로 보신각 종소리를 들으며 저희 와이프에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 년간 우리가 기존 대비 조금만 더 투자 규모를 키운다면 현재보다 훨씬 더 큰 자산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부자로 향하는 길을 공유하며 함께 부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도 더욱 유익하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